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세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 십이 절에 엘리의 아들들은 어떤 자라? 불량자라. 왜 불량자일까? 여호와를 알지 아니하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중에 없는 사람들, 눈에 보이는 게 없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죠. 엘리의 아들들은 불량자라. 여호와를 알지 아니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습관은 이러하니 곧 아무 사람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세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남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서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취하되 실로에서 무릇 그곳에 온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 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내게 삶은 고기를 원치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취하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생떼를 쓰고 행패를 부리는 거죠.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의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요즘 말로 하면 젊은 목회자가 예배를 멸시하였더라, 이런 말과 마찬가지인 거죠. 이십이 절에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우리가 얼른 생각할 때 홉니와 비느하스가 숙망난이 같이 행동하니까 열대 살 먹은 아니면 어린아이인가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제사장이기도 하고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자 동침을 하고, 이 소식을 듣고 엘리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들에게서 듣노라. 홉니와 비느하스가 악하다는 소리가 온 백성에게 퍼져서 그것이 마치 엘리 귀에 들어온다는 거죠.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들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아, 그리 말라. 내게 들린 소문이 좋지 아니하리라. 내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경각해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판결하시려니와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그 아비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었더라.
아무래도 보니까 아버지가 옳은 말을 했는데도 영 듣지 않는 거 보니까 하나님이 버린 자식 같다는 거예요. 지금 사무엘 가정 한번 보여주고 엘리 가정 한번 보여주고 있죠. 이 두 가정을 대조해 보시길 바래요. 그러니 사무엘 가정만 볼 것이 아니라 엘리 집도 잘 살펴보시고 우리 가정에 경건한 자손이 자라나기를 기도합니다. 자, 그리고 이 장 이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주 준엄하게 엘리 가정에 하신 말씀이 있는데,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나의 처소에서 명한 나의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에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스스로 살찌게 하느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주신 자녀를 고이 그르고 소중히 귀중히 여기는 것은 잘하는 거예요. 그런데 도가 지나쳐서 하나님보다 더 중히 여긴다. 그러면 우상이 될 수 있어요. 아들이 하나님보다 더 소중한 우상이 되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겼다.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 나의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스스로 살찌게 하느냐. 두려운 말씀이죠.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네 집에 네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영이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결단코 그렇게 아니하리라. 굉장히 두려운 말씀인데, 하나님께서는 전에 우리에게 좋은 약속을 하셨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는 것을 봐가면서 하나님도 언약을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니까. 우리는 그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약속 한번 했으니까 영원히 변치 않을 것이다. 물론 우리가 변치 않으면 하나님도 변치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는 일이 잘못되면 하나님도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뒤에 보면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기리라. 이런 말씀도 우리가 잘 못 듣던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실 때 물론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은혜로 구원받을 수는 있어요. 구원에 관한 것은 정말 우리 공로와 상관이 없잖아요. 그러나 우리 가정에 임하는 은혜나 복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하는 것을 봐가면서 하나님께서 다시 은혜를 거두어 갈 수도 있고 복 주시다가 그 복이 저주로 바뀔 수도 있어요. 우리가 하는 것을 봐가면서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긴다. 우리가 하나님을 소중히 존중히 여기면 하나님도 우리를 존중히 여기고, 사람이 만약에 하나님을 멸시하게 되면 내가 경멸히 여기겠다는 거죠. 그런 것도 우리가 그동안 뭘 잘못 배웠냐 하면 하나님은 무조건 사랑한다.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읽어봐도 하나님은 무조건적으로 사랑한다 그런 말은 없어요. 그것은 인간들 스스로 만들어낸 착각이지 않나 싶어요. 우리가 모르고 범했을 때, 모르고 지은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 죄를 떠나고 버리면 묻지 않아요. 그러나 알고도 잘못할 때 조금 있으면 나올 겁니다. 보라, 내가 네 팔과 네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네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베푸는 중에 너는 네 처소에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네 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너희의 사람이 네 눈을 쇠잔케 하고 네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 생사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에 당할 그 일이 네게 표징이 되리라. 하나님께서 너희 집에 저주 내리게 된 표적이 될 것이다 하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게 무슨 죄 때문에 이렇게 되느냐 하면 십삼 절에 내가 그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이른 것은 그의 아는 죄악을 인함이니, 모르고 범한 죄가 아니고 엘리도 알아요. 잘못했다는 것을. 이는 그가 자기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라. 엘리의 아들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저주받을 짓을 자청하는데도 아버지가 되어서 가만히 보고 금하지도 않고 내버려 뒀다는 거예요. 이는 오늘 우리 부모님들이 어린아이가 잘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말리지도 꾸짖지도 않고 가만히 보고 있어요. 아이들 기가 죽을까봐 잘못을 묵인하는데 이렇게 된다면 기가 죽는 게 아니라 그 영혼 자체가 죽어요. 반드시 칭찬과 꾸짖음을 적절하게 사용해서 잘 성장할 수 있게끔 도와줘야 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엘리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이나 예물로나 영영이 속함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제물로도 예물로도 영영이 속함이 안 되는 죄가 있어요. 무슨 죄냐면 알고도 범하는 죄, 고의로 범하는 죄, 의도적이고 계획적이고 지속적이고 반복적이다. 그런 죄악은 속죄가 안 돼요. 우리가 성경에서 보통 용서되는 죄악이라는 것은 모를 때 범하는 것, 부지 중에 범하는 것, 고의성이 없는 것, 일회적인 것, 단수 과거형으로 지은 것, 돌아보니까 이제 와서 보니까 잘못되었다. 이런 것은 다 자백하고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그의 아는 죄악을 인함이라. 아들들이 저주받을 짓을 자청하되 금하지 않고 내버려 뒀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그 집안의 죄악이라는 것은 영원히 제물로도 예물로도 속함을 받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이 성경에 있지만 일절 이런 것은 안 보고 하나님 앞에 무슨 죄든지 자백하면 사함 받을 수 있다, 이런 말을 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아무튼 엘리 집에 이런 예언이 있었고 얼마 안 가서 이 말씀이 문자대로 다 이루어지게 되죠. 엘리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 한 전투에 나와서 죽게 되고 여호와의 법궤는 블레셋에게 빼앗기게 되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 다음 시간에 네 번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